오늘도 시작하는 호랑이의 요리교실. 20킬로 밀가루 반죽기 돌려라. 밀가루 20킬로, 소금 180그램, 물은 9리터, 면 파워 넣어라. 탁탁탁 기계는 돈다. 덩어리진 가루가 춤춘다. 지대지대 반죽은 살아. 돌고 돌아 힘이 차올라. 숙성 2시간 기다림의 맛, 쫄깃한 면대 준비는 끝. 기계 소리 탁탁탁, 주방 가득 울린다. 짜장 짬뽕 어디든 쫄깃함이 살아난다. 지대지대 반죽은 살아. 돌고 돌아 힘이 차올라. 숙성 2시간 기다림의 맛, 쫄깃한 면대 준비는 끝. 호랑이의 요리교실 오늘도 빛나. 주방에 울려 퍼져.